6월 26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히브리서 1장 1절, 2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히브리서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장 1절, 2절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잠깐 읽었던 것과 같이 예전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말씀하신다 라고 분명히 못 박아 말합니다. 선지자를 통하여서 옛날 조상들에게는 이런저런 여러 모양으로 여러 방법으로 말씀하셨지만 이젠 예수님을 통하여서 단도직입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라고 보는 것이죠. 자, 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 이상입니다. 예수님은 상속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창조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자요 상속자다. 창조자요 천국을 누리게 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또 천국에 대하여서 단도직입적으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는 믿고 있는 것이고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 성경을 우리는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믿는 분이 누구인가, 우리가 또 어떤 것을 읽고 있는가, 그것을 어떻게 따르고 있는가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이 주신 이 말씀들, 예수님이 주신 이 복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그것을 받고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얼마나 뛰어난 분인가라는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앞으로 할 이야기들을 우리가 잠깐 내려놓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창조자요 또한 상속자로서 당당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우리는 믿고 받고 있으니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해야 되지 않겠는가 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를 살고 있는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우리들 모두가 다 예수님이 직접 해주시는 말씀들에 귀를 기울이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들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목소리, 특별히 성경의 목소리보다 더 크게 들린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탁월하고 뛰어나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히브리서의 기자는 그 첫 번째 말을 하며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 잠깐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지만 이젠 예수님을 통하여 직접적으로 말씀하신다는 것 우리가 귀담아 듣게 하시고 그 예수님은 상속자요 창조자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에 머뭇거리지 않고 주저하지 않는 히브리서 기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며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 가는데 왜 그래야 되는가? 바로 상속자요 창조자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대신하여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귀담아 듣고 따라야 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시작하는 오늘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원하오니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다짐해 갈 수 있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시고 이번 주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장마가 시작되고 비가 오는 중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성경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압축된다는 것을 기억하되 예수님 중심의 신앙을 갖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